어, 지금 여기는 어, 내가 기억하기로 동모라는 데인데요. 여기는 저 벵에돔 낚시하는 사람들은 평소엔 안 내려주는데 오늘 사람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선생님 여기 내려도 돼요? 하니까는 그냥 아무 말 없이 쿨하게 내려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가 꽤 넓은 포인트인데 어, 나 혼자 있어요. 너무 좋아. <laughs> 어, 여기 지금 나 혼자 내렸는데, 근데 어, 여기에 벵에돔이 나올지는 모르겠어. 나도 여기 태어나서 처음 내려봐가지고, 어이? 어, 태어나서 처음 내려봐가지고 어, 벵에돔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앞에도 지금 곧불이 툭 튀어나온 부분이 이 내 발 앞인데, 근데 여기서 혼자 설 수 있을 것 같아. 지금 사실은 물때가 너무 궁금해요. 오늘 사실 물때나 이런 거를 안 봤거든. 근데 하필 또 핸드폰을 집에다 놓고 와가지고 아, 지금 뭔가 되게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은 있는데, 하여간에 어, 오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나 지금 삼 연속 꽝 치고 있거든요. 어, 오늘 <laughs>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꼭 잡아야 돼. 저녁에 이제 그 친구가 있는, 여기 제주에 와 있는데 내가 어, 한 마리 꼭 저기 해준다고 했었거든. 그래서 오늘은 꼭 잡으려고요. 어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제 채비 시작해야 돼. 어, 저기 보이는 저거, 거기서 이제 해 뜰 건데 여기 세워놓고 어, 저는 채비를 시작하도록 할게요. 어, 이게 지금 낚시 네 번째 만에 <laughs> 처음 잡은 거. 어, 벵에돔은 아니지만 엄청 기분은 좋네요. 오케이, 이십오.
네, 그렇게 해서. 아, 객주리. 오우, 횟감 잡으셨네, 횟감. 성공하셨네. 횟감 잡으셨네.
와, 그래도 한참 걸렸는데 빠지진 않았네요. 횟감 잡았다. <laughs> 아, 객줄이 잡았어요. 아. 입질이 전혀 없어가지고 그 챔질을 하는 걸 못 찍었어요. 근데 이게 쥐치인데 어 약간 생긴 만지기가 좀 싫어가지고 어 일단은 킵 하는 걸로. 짜잔! 손질 다 끝냈어요. 이제 얘를 어떻게 해 먹을까 고민하다가 이게 회는 그렇게 내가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어 얘를 얘가 또 쥐치잖아요. 그래서 얘 말리면은 진짜 쥐포 맛이 나는지가 갑자기 궁금해져 가지고 이거를 저기 에어후라이기가 있거든요. 거기다가 한번 넣어 보려고요. 그래서 여기 너무 그냥 넣으면은 아무래도 좀 싱거울 것 같아 가지고 간단하게 이게 칼집 좀 내가지고 소금 치고 그렇게 해서 에어프라이기 한번 넣어 볼게요. 어, 원래 이거 쥐치를 제가 해서 먹으려고 했는데요. 이, 어, 하고 나서 그때 이제 후배한테 원래는 이 물고기 회 쳐주려고 낚시를 갔던 거였는데 물고기 뱅에돔을 못 잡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, 어, 회는 다음에 쳐주겠다. 뭐 환갑잔치 때 내가 <laughs> 잡아서 어, 들고 가겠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그 이거는 취소가 된 거야. 돼가지고 쥐치를 내가 이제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서 먹으려고 했는데 막상 먹으려니까 좀 미안한 거야. 이거 기-, 기다리고 있었을 거 아니야. 그래서 이거를 또 마침 친구가 어머니랑 같이 여행을 와가지고 좀 문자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육개장을 먹고 있다는 거야. 그래갖고 아, 이거 좀 내가 먹기 좀 갑자기 미안해지더라고. 이미 쥐치는 에어프라이기에 돌고 있어. 그래서 살짝 물어봤는데 아 이거 거절 안 하고 바로 먹겠다 그러네. <laughs> 그래서 내가 어 그때 엄청 배고팠거든요. 그 하루 종일 원래는 오전 낚시만 하고 뱅에돔 잡고 깔끔하게 나오려고 했는데 못 잡아서 오후까지 있었던 거거든. 그래서 내가 가져갔던 음식이 삼각김밥 하나였어요. 삼각김밥 하나, 그리고 커피. 어, 그거 먹고 하루 종일 있었으니까 얼마나 배가 고파. 그런데 친구, 어, 후배가 또 물어봤는데 뭐 덥석 무네. <laughs> 그래서 먹겠다고. 그래서 이거를 에어, 쥐치가 저 에어프라이 돌린 쥐치를 어, 그대로 그 후배하고 후배 어머니한테 어, 상납을 했지. 뭐 어머니가 엄청 맛있대. 엄청 맛있게 먹었다고 전해 들었고, 나는 그걸로 이제 뭐, 뭐 그걸로 됐지 뭐. 어, 후배 어머니 배부르면 나도 배부르는 거, 거니까는. 그래서 내가 맛은, 제가 맛은 못 봤는데, 어, 이게 나중에 물어보니까 진짜 쥐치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조금, 그러니까 많이는 아니고 조금 나는데, 쥐치를 말리면, 어, 쥐치 맛이 조금 난다. 어. 끝. 안녕.